콧김 쌩쌩 두 주먹 윙윙 그게 아니래 그게 아니래. 아하하하하 배꼽 잡고 웃어볼까. 그래도 슬프대 꼭 감은 두 눈 속에 엄마 얼굴 아른아른 사실은 보고 싶대. 왼발 깽깽 오른발 깽깽 그렇게 홀라선대 하니 하니 천방지축 하니.
따다다띠띠 따다다따따 따다다디디디디 룰룰룰룰. 자, 하니야, 오늘 도시락은 네가 좋아하는 김밥이다. 자, 볼래? 하나 먹어보지 않겠니?
응?
응. 어, 저 그런 말이야. 이 아빠가 돈을 줄 테니까 빵 사 먹어라.
아니요, 괜찮아요.
그, 그, 그래. <laughs> 그럼 이건 나중에 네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사 먹어라, 하니야. 응? <laughs> 아니,
아빠? 보육원이 뭐 하는 곳이에요?
어, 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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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육원?
고아원하고 같은 거예요?
응? <laughs> 이게 그런 거지 뭐. 얘가 갑자기 보육원을 왜 묻지? 혹시 집을 나가서 보육원으로 가려는 게 아닐까? <laughs> 거긴 너같이 아빠가 있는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니야. 부모가 안 계시거나 갈 곳이 없는 아이들을 데려다가 무료로 키워주는 사회복지시설이란 말이야. 아니, 그런데 갑자기 그건 왜 묻니?
그럼 부잣집 애가 그런 곳에 가서 살 수는 없겠네요.
아, 물론이지. 그런 애는 받아주지도 않거니와. 아니, 어느 부모가 자식을 그런 데를 보내겠니? 어?
<laughs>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래. 차 조심하고. 어, 안 되겠어. 빨리 엄마를 만나게 해주지 않으면 무슨 짓을 할지 누가 알아.
치, 얄미운 녀석 같으니. 그러면서도 시침이 뚝 떼고 날 속였구나. 내가 가만두나 어디 두고 봐. 치, 이, 응? 이게?
아, 조심하세요.
어짜짜짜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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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예, 준태야, 조심해라.
<laughs> 괜찮아요, 엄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빨리빨리 그려야 하니 엄마 병원비를 댈 텐데. 거의 이상하다. 꽁무가 빠진 것처럼 허전하단 말이야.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 하니도 아무 탈 없이 학교에 갔고. 뭐가 뭔지 모르겠다. 어이. 응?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 어? 빠졌다면 피아노 소리뿐인데 설마 내가. 그런데 오늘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어? 어? 안 돼! 이봐요! 뭐 하는 거예요?
아, 어, 아, 아니 이거, 아, 아 이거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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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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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야, 아이고, 아이고, 홍대야, 아이고, 아유, 아니 도대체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어?
아니, 백주 대낮에 남의 집 간판을 왜 떼는 거예요? 이봐요, 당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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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 이러십니까 이거?
내려오지 못해요?
에?
어서 내려오세요, 어서!
나 이거, 이거, 어, 어, 아이,
남의 간판을 왜 함부로 떼는 거요?
아, 보면 몰라요. 이사 가는 거 아니, 이사.
아, 아니, 이사?
나 이.
아니, 그, 그럼 맹숙 여사가 딴 곳으로?
홍 선생님,
네?
그동안 폐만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했어요.
아니, 맹, 맹숙 여사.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떠나는 것이 옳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부턴 마음 놓고 원고를 그리세요.
어, 아니.
그리고 꼭 성공하시길 빌겠어요.
아, 아, 맹, 맹, 맹숙 여사. 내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거 왜 이러십니까? 내가 일 못하는 거 보려고 그러세요?
그렇긴 못합니다. 못하고 말고요.
네?
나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젠 맹숙 여사의 피아노 소리 없이 일을 못하겠어요.
아니, 그, 그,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예전에도 파출소까지 갔었잖아요.
아무튼 안 됩니다. 떠나면 안 돼요.
먼저 들어. 그렇지.
자, 뭐 하세요? 어서 짐을 내려요. 이사 가는 거 취소입니다. 취소. 아, 어서 내리라니까요. 자, 어서요. 자, 빨리.
아, 이거 도대체
자, 서둘러요.
어. 아, 미안합니다. 응? 다시 내려주세요. 약속한 요금은 모두 다 지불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참 이게 아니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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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옮깁시다.
아이고,
아이고.
어?
음.
어?
이사는 취소다. 어서 짐을 들여놓자.
예? 우, 알았습니다. 야호!
자, 자.
이유, 일은 안 하고 어딜 또 쏘다니고 있는 거야? 하하, 마감이 내일 모레인데 이거야 어디 불안해서 살겠나? 어? 어휴.
아, 자, 아, 무거워. 편집장님 이것 좀 받아주세요.
에? 아니 그게 다 뭐야, 미숙임?
아, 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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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저 으짜. 어, 미숙임, 이게 모두 인기 없선가?
네.
그래? 이야! 역시 야구하고 축구가 인기 최고라니까. 내 생각이 옳다는 증거야, 그렇지?
어머, 그게 아니에요, 편집장님.
어? 아, 그럼 이것들은 모두 뭐야?
모두 홍두깨 선생님에게 오는 인기 없으라니까요.
뭐? 홍두깨? 아이고, 인기가 없어서 중단한 홍두깨 만화가 이렇게 인기가 좋다니 정말 알 수 없는 일이군. 아.
그러니까 아닌 밤중에 홍두깨죠.
에? 어? 아이고, 그, 그렇든가. 오, 아, 오, 아, 우, 으, 으, 아, 아, 그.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 마음이 좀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니도 그런 사실을 알고 있나요?
네, 그런데 그 녀석 도무지 내색을 안 하는 거예요. 차라리 엄마에게 보내달라고 띠라도 써줬으면 이렇게 불안하지는 않을 텐데. 전과 조금도 달라진 게 없어요. 정말 대단한 녀석입니다.
그랬군요. 그런 것도 모르고 이제껏 철없는 천방지축으로만 여겨왔던 제가 오히려 부끄럽습니다.
맹숙 씨, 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좋은 생각이 있거든 좀 가르쳐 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군요. 저쪽은 죽어가는 사람이고 홍 선생님은 하니가 목숨보다 더 소중하고. 우선은 하니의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것이 제일 급한 것 같아요. 그런 다음 그의 선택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느 쪽을 택하든 하니의 의사를 존중해주는 것이 우리 어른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닐까요?
만일 하니가 엄마에게 가겠다면은...
물론 보내줘야죠.
아이고,
이럴 땐 제삼자가 나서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하니의 진심을 알아볼 테니까 저한테 보내주세요.
저 부탁합니다. 전 무조건 하니의 의사를 따르겠습니다.
정말 잘 생각하셨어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아, 예. 뭐요? 잡지사 편집장. 원고 어떻게 됐냐고요? 아, 그 쓸데없는 걱정 마세요. 때가 되면 어련히 원고 접수 안 시킬까 봐 그러십니까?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러쿵저러쿵 내 작품에 간섭하지 마세요. 나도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요. 아시겠어요? 지금 원고가 문제야.
이 친구 혹시 벌써 알고 있는 거 아닐까? 그렇다면 야단 났잖아. 이 터무니없이 원고료를 올리려들 텐데 어쩐다? 아, 안 되겠어. 내가 선수를 쳐야지. <clears throat>
야, 우리 가자. 그래.
어, 어, 어,
너 피아노 가니? 어? 어, 그래. 이따 우리 같이 가자.
그래서 기분이 좋았단 말이야.
어.
그런데 말이야.
<laughs> 아이, 저, 하니야, 저, <laughs> 에, 저, 어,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음.
어머, 얘 누구니? 어, 준태 아니야?
말해봐.
어, 너하고 단 둘이서만 얘기하고 싶은데. 어,
우와! 얼레 껄레, 얼레 껄레.
어, 어,
무슨 얘기인지 들으나 말하지 뭐.
야, 준태 너 용감하구나 정말. 다시 봤다 얘.
어,
따라와.
어, 어, 어.
멋진 커플 너희들 결혼해라.
으이그, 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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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동안 너한테 심하게 한 거 사과한다. 다시는 괴롭히지도 않고 여왕님처럼 모실게. 저, 우리 화해하자. 어, 어, 예. 자, 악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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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치, 우리 엄마하고 너희 아빠하고 화해했으면은 우리도 해야지. 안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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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응? 야, 하니야!
응?
브라보! <laughs> 정말 멋져. <laughs> 견우는 틀림없이 대선수가 될 거야.
어, 너 혼자서 웬일이니?
응, 견우한테 알려줄 일이 있어서.
응?
체조부가 생기면 하니하고 같이 한다는 거 정말이니?
음, 아마 그렇게 될 거야.
흥, 그만두는 게 좋을걸?
어째서지?
너 같은 부잣집 아이하고는 어울리지 않으니까 말이야.
뭐?
음, 혹시 나라면 몰라도 있잖아, 하니는 주워다가 키운 애래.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 애하고 상대하지 않는 게 아마 좋을 거야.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 난 그것도 모르고. <laughs> <laughs> 유미야, 알려줘서 고맙다.
어.
응? 정말 고마워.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말이야. <laughs>
도대체 왜 그러는 거니 너? 견우는 뭐가 그렇게 우습다는 거야?
아, 그렇지 뭐야. 내가 고아인데 하니도 버려진 애라면은 처지가 비슷하잖아. 이제껏 하니가 까다롭게 굴어서 애를 먹고 있었는데 유미 네 말대로라면 훨씬 쉽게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말이야.
응?
<laughs> 기분 좋다.
어?
유미야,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마워. <laughs>
그럼 너도 고아란 말이니?
그렇다니까. 난 보육원에서 살고 있거든.
뭐? 보육원? 어, 참. 어, 속상해. 그런 줄도 모르고.
<laughs>
고개 감쪽같이 속였잖아. 어?
아니야, 그러지 말고 내 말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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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흥, 고아들끼리 잘해보시지 그래?
어?
흥!
아니야, 넌 축구를 해야 돼. 여기 오면 안 돼.
하니야,
어?
기다리고 있었어.
어? 음.
아니야, 유미에게 다 들었어.
어, 저... 어.
너하고 나하고는 처지가 같으니까 이제 우리 사이에 놓여있는 장애가 말끔히 없어진 거 아니니? 우리 한번 잘해보자, 응? 어, 어, 아니야, 왜 그래?
어.
이...
아야! 어, 어, 어?
아이고, 내 다리!
아이고, 내 다리! 아야, 아야, 내 다리! 어, 어, 내 다리! <laughs> 아니, 잘한다, 잘해. <laughs> 정말 잘했다, 하니야. 그 잘난 척하는 견우 녀석 내가 안 했으면 아마 내가 혼내줬을 거야.
바보. 체조를 하겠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 녀석 오늘 아주 운이 좋은 날이야. 안 그러니, 하니야? <laughs> 하니야, 이것도 이리 줘. <laughs> 그런데 하니야, 사실 난 말이야. 어, 저, 어, 어, 네가 견우와 친하게 지내는 거 싫더라. 내, 내가 왜 그런지 알지? 어, 처음부터. 어, 그러니까는 네가 우리 축구부에 들어왔을 때부터 난 네가 좋았어. 그때 짓궂게 한 거는 괜히 그래 본 거야. 속마음을 감추려고 말이야. <laughs> 아마 너도 짐작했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laughs> 어, 어, 어? 어딜 갔지 얘가? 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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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병원이잖아. 어? 어, 아니야. 어? 아,
옳지? 옳지. 손가락에 힘을 더 주고. 좋아요. <laughs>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혼자서 해봐.
아, 음, 저 엄마. 어? 음, 음, 아.
어?
<laughs>
어?
음.
어머나, 아빠를 닮아서 하니도 예술에 소질이 있구나. 처음 하는데도 아주 잘하는데. 우리 준태는 아빠가 일찍 돌아가시기 때문에 아빠가 계신 아이들을 부러워하지. 늘 하니 아빠 얘기를 한단다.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거지. 어떤 상황이라도 아빠, 엄마라고 부를 수 있는 자체가 행복한 거란다. 그런 점에서 하니는 행복한 거야. 그렇게 불러보고 싶어하던 엄마가 계시니까. 행복이란 남이 줄 때도 있지만 중요한 건 자기 스스로 찾아내는 거야. 그것이 설사 잘못되어 불행해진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선택한 길은 책임지고 걸어가야 하는 거야. 하니 아빠 엄마도 지금 그 길을 걷고 있고 이제 남은 건 하니의 선택뿐이야. 망설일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어. 부모가 자식을 찾고 자식이 부모를 그리워하는 건 당연한 거란다.
사실은 엄마가 보고 싶어요. <laughs> 나도 남들처럼 엄마라고 불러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 그게 핏줄이란다. 마음 놓고 울어라. 실컷 울어.
아줌마.
그래. 너무나 불러보고 싶은 엄마. 하니의 가슴엔 엄마를 향한 뜨거운 그리움의 불꽃이 타오른다.